안녕하시오. 나는 경기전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는 이야기술사요. 경기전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먼저 질문을 하나 해보겠소. 혹시 여러분의 고향은 어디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의 본향은 어디시오? 본향이라는 뜻은 여러분 시조의 고향을 뜻하오. 안동 김씨, 밀양 박씨, 전주 이씨, 경주 최씨, 김해 김씨, 제주 고씨, 진주 강씨, 파평 윤씨, 청주 안씨, 안동 권씨 등등등 자기 성씨 앞에 붙은 지역을 바로 본향이라고 하오. 그렇다면 이성계의 본향은 어디겠소? 아까 설명했듯이 이성계는 전주 이씨이기 때문에 이곳 전주를 조선 왕조를 세운 태조 이성계 임금의 본향이라고 하오. 전주 이씨의 시조이자 이성계의 조상인 이한이라는 인물 때부터 여러 대에 걸쳐 전주 이씨 자손들이 이곳 전주에 살았소. 그리고 이곳 경기전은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모셔진 곳이기도 하다오. 경기전의 뜻을 풀이해보면 경사경, 터기, 경사스러운 터에 지은 궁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소. 그리고 이곳 경기전에는 여러 가지 역사적 이야기들이 있는데 교과서적인 이야기보다는 좀 더 유익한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을 듯하오. 사실 경기전 맞은편에는 향교가 존재하고 있었소. 하지만 지금의 향교는 경기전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지요. 혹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오? 바로 이 유생들의 글 읽는 소리가 잠들어 있는 태조의 영혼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향교가 이사를 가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만큼 이곳이 신성하고 중요한 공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다오. 또 이것과는 상반되는 이야기가 하나 존재하오. 경기전 앞쪽을 보시면 서양식 건축물인 전동성당이 보일 것이오. 이 전동성당은 1891년 터를 마련하고 1914년 준공이 되었소. 하지만 이때는 바로 대한제국 고종 황제가 재위하고 있었을 때 아니겠소? 과거에는 향교까지 이사를 보낼 수 있었던 조선 왕조의 권력을 보았다면 여기에선 상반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오. 하지만 당시의 건물들은 남향을 바라보고 건물을 건축하였는데, 그럴 경우 전동성당이 경기전 등을 지고 있는 격이다 하여 경기전을 바라보고 건물을 건축하였소.
자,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소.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요. 다른 이야기 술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도 즐거운 시간이 될 것이오. 그럼 안녕히 계시오.